도착을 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잠시 뒤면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께서 이곳 광진을에 도착을 합니다. 이곳 고민정 후보를 응원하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총선에서 승리해서 민생 파탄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도록 이곳 광진을에 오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진을 고민정입니다. 날씨도 많이, 매우 좋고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기호 일 번 고민정 한번 밀어주시고 당선시켜서 경제 폭망, 민생 파탄, 윤석열 정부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 노동자실 겁니다. 그리고 소상공인이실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계속적으로 노동자와 소상공인, 서민들을 갈라치고 서민 노동자 핍박하고 부자 강세에 대기업 세금 감면에만 열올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노동자 갈라치고 좌파 우파도 갈라치고 대파도 갈라치고 김포도 서울이라고 갈라치고 다 갈라치고 있으면서 본인만 카르텔을 좌시하지 않겠다 검찰 카르텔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런 윤석열 정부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지만 범죄자 꽃가마 태워 호주 보냈다가 며칠 만에 우리 국민들이 강제 귀국시켰습니다. 그러더니 집에서 조용히 칩거하다가 이틀 만에 사퇴했습니다. 영부인은 또 어떻습니까? 뇌물 명품, 명품 가방 하나에 넉 달째 자가격리 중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정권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잠시 후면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이곳에 도착하겠습니다. 자, 우리 광